보통 이제 고등학교를 가면 모의고사를 보거든요. 그 첫 시험이 3월 모의고사인데 학년 구분 없이 현재 중3 과정까지 다 끝내 있다면 그 3월 모의고사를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트를 보시면 이거는 국가에서 시행하는 평가이기 때문에 시험지와 답안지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3월 모의고사는 수학뿐만 아니라 전 과목이 중등 내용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수학 같은 경우에도 중학교 범위로 테스트를 보긴 하지만 아, 고등시험은 이렇구나 라는 느낌을 좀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중학교 때 이렇게 물론 내신 대비를 하면서 성적이 나왔던 것과 고등학교 갔을 때 이 퍼센트가 나오면서 나의 등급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거든요. 완벽하지 않더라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꼭 중3이 아니더라도 중1, 중2가 되었을 때 내가 중등 과정은 어느 정도 했고 그래서 고등 과정을 하고 있다면 이 모의고사를 한번 활용해 보는 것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제 수학 선생님이다 보니까 수학에 대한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지 않고 영어에 대한 것, 국어에 대한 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고1 3월 모의고사를 보게 되면 중3 나의 포지션에 대해서 좀 알 수 있게 되고, 그리고 이 점수가 어떻게 배분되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영어 같은 경우에는 90점 이상이면 무조건 1등급, 그 다음에 80점이면 2등급이지만 수학에서 1등급은 상위 4%거든요. 그랬을 때 얘네가 30문제인데 30문제, 100분 동안 푸는 30문제거든요. 그래서 10점 만점으로 환산을 했을 때 보통 80점에서 시험 난이도에 따라서 80점에서 좀 올라가기도 하고 80점 내에서 1등급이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아, 영어는 1등급인데 수학은 몇 등급이다 라는 건 아니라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위에 누가 있거나 아니면 경험이 있으면 고등학교 내신이 어떻게 성적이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되게 생소할 수 있는데 이번 이런 기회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중학교 내신을 수능 문제처럼 되면 문제 유형이 어떻게 바뀌는지도 한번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중학교 때 웬만큼 잘한다라고 했을 때 그 수준과 그리고 고등학교 때 나오는 그 시험의 베이스를 보시면 아, 이런 느낌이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꼭 올해 3월 모의고사가 아니더라도 작년 3월 모의고사 이렇게 하다 보면 아, 중학교 수준은 이렇게, 아, 고등학교 시험 문제 수준은 이 정도로 내는구나, 나는 어떤 부분이 부족하고 어떤 부분에서 보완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연히 웬만큼 심화를 하지 않은 학생이라면 그 3월 모의고사 성적이 만족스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만족스럽기 위해서 이 시험을 보라는 건 아니고 나의 포지션이 어떤지, 그리고 시험 문제, 고등학교 시험 문제는 어떤 유형으로 나오는지, 그리고 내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교마다 다르겠지만 보통은 자기 지금 배운 과정에 대한 평가를 많이 하게끔 되거든요. 근데 고등과정은 그런 것 없이 그 전에 배웠던 학습을 모두가 녹아나는 말 그대로 수능처럼 이렇게 문제를 내는 거기 때문에 한 문제를 가지고 아, 이거는 2차 함수를 이용했다, 2차 방정식을 이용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것도 있고 삼각비를 이용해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함께 어우러져 문제가 어떤 유형으로 나오고 내가 공부를 할 때 어떤 방향으로 포지션을 잡아야 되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중학교는 학교들마다 수준 차이가 많이 나고 학교 시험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이 정도로 공부했으면 된 것 같은데, 됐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런 3월 모의고사를 보면서 아, 내가 잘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어떤 부분에서 부족한 건지를 다시 한번 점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수학 선생님이니까 수학에 대한 얘기를 했었고, 그렇지 않다면 다른 국어, 영어, 과학, 한국사 이런 것들도 한번 확인을 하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이 그냥 이제 개학을 하고 아직까지 시험 대비 들어가기까지는 조금 여유가 있어서 선행하던 부분을 마무리하고 있거나 그 다음에 어떻게 앞으로 학습을 해 나갈까 생각이 좀 많아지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려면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만약에 중등과정, 선행과정, 중등과정에 대한 선행이 다 끝났다면 이렇게 3월 모의고사로 고1에서 보는 3월 모의평가, 3월 모의고사로 내 위치가, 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파악하고 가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